여러분, 스코트 씨가 도전장을 보냈다던데 마치 세븐스님이 이기려면 저희가 어떻게 도와야 할까요?
날 믿는다면 우리 세양 일족의 능력을 보여줄게. 곽향, 봉인 풀어봐. <laughs> 빙의로는 부족하니 녀석의 마음속 깊은 곳으로 파고들 거야. 잠시만 기다려. 이 몸이 스코트를 개과천선하게 만들어서 진심으로 승복하게 해줄 테니까.
와! 역시 꼬리님이야!
이게 누구야? 우리 여협 마치 세븐스 아니신가?
흥! 피하지 않고 당신의 도전장을 받아 당당하게 대결하러 왔어요!
너희 참 못돼 처먹었더군. 정정당당한 대결에 공갈 편지는 왜 보냈어? 그런다고 내가 두려워할 줄 알아? 그래, 됐고! 마치 세븐스, 개처럼 짖을 준비나 해! 그녀가 검을 뽑는 것도 보지 못했고 시간이 정지된 것 같이 푸른 섬광만 내 눈앞에서 번쩍인다. 순간 어린 시절 바닷가에서 바다 저편을 바라보다가 짙은 안개 뒤로 어렴풋이 푸른 불빛을 봤던 기억이 떠올랐다. 나중에야 알았지만 거긴 그 소녀 락슈미의 집이었지. 집에 푸른색 불을 켜다니 정말 이상한 집이네. 어? 왜 갑자기 이런 기억이 떠오르지? 이런 게 주마등인가? 설마 나 죽은 거야?
드디어 네 영혼 깊숙한 곳에 들어왔다. 넌 정말 구제불능이니 내가 네 뒤틀린 욕망을 앗아가겠어.
누구냐? 내 마음 깊숙한 곳에는 어떻게 들어온 거야?
이 몸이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는 거야. 네 허락 따윈 필요 없어. 아무래도 쓴소리 한마디 해야겠다. 네 과거를 봤는데 네가 출세를 위해 한 짓을 보면 사람도 아니더군.
난 스코트 가문의 자랑이고 인정받은 외로운 늑대야. 성공해서 인생의 정점에 오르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.
하, 이 녀석 완전 구제불능이군. 다른 방식으로 상대해야겠어.
스코트 담당자님, 왜 그러시죠?
앙!
방금 마치 세븐스가 검을 휘두르니 푸른빛을 뿜는 물체가 스코트 담당자님 몸에 들어갔어요. 그러곤 제자리에 서서 중얼거리시던데 괜찮으세요?
이봐, 마치 세븐스, 스코트 담당자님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?
나? 아무것도 안 했어! 내 탓하지 마! 꼬리님, 스, 스코트 씨를 어떻게 했나요?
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! 이 몸은 단지 녀석의 가장 뒤틀린 욕망을 빼앗았을 뿐이야. 이제부터 잘 보라고.
<laughs>
스코트 씨의 모습이 이상해요. 꼬리님, 정말 그를 개과천선하게 했나요?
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 효과가 어떤지는 모르겠어.
스코트 담당자님, 왜 그러세요?
스코트 담당자님, 정신 좀 차리세요.
꼬리님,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?
뒤틀린 욕망이 사라졌으니 녀석은 지금 진정으로 외로운 늑대가 되려 하는 거야. 왜 아니야? 짐승들도 이 녀석보다 훨씬 착해.
아! 스코트 담당자님, 왜 날 물어요?
도망쳐! 담당자님이 미쳐서 사람을 물어뜯고 있어!
저는 꼬리님이 제 몸에 빙의해서 비범한 세양 검법을 보여주실 줄 알았는데.
전에 말했지만 이 몸은 폭력적인 새양이 아니야.